이 바이런케이티와 에카르트톨레의 깨달음과 부처님의 깨달음의 이 차이, 이게 핵심 내용이죠.
그렇죠. 예, 예.
예, 예.
음,
어, 부처님 깨달음의 핵심 내용은 뭐죠? 연기라 하는 거죠.
네.
그러니까 부처님은 뭘 깨달았느냐? 도대체 부처님의 깨달음은 뭐냐? 그러면은 연기를 깨, 연기를 깨달으신 거예요. 응?
어, 거사님 여기서 잠깐 제가 이 번 질문이 하나 있었는데 요거랑 좀 연관이 되는 것 같아서 얼, 얼마 전에 나가르주나님이랑 말씀 나누신 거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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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거기 보면 이제 나가르주나님이 얘기를 파고 파고 파서 마지막에 이제 아 그럼 뭐냐 그 얘기를 계속 하셨잖아요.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음,
예. 그럼 거사님 거기서 그게 뭐냐를
음,
딱 제가 갑자기 목욕하다가 그런 <laughs> 그럼 그건 진짜 이- 그러니까 있다고 말할 수 있는 거는 연기작용인가?
음, 음, 음,
그거 하나인가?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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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네, 제가 그것도 거사님한테 여쭤봐야 되겠다고 생각했거든요.
예. 자, 부처님, 부처님이 사실이라고 하는 것,
네.
법이라 하는 것, 그것은 바로 연기를 이야기합니다.
음,
자, 그래서 부처님의 깨달음은 연기라 이름하는 그 이치 또는 사실을 깨달으신 거예요. 자, 그래서 무상이다, 무아다, 고라는 그 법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무상무아 고라고 하는 그 말씀은 바로 연기라고 하는 그 말과 다르지 않아요.
음,
연기이기 때문에 무상이고, 연기이기 때문에 무아고, 연기이기 때문에 고, 두카라는 거예요. 자, 이게 부처님 깨달음의 핵심이에요. 즉 법을 깨달으신 거죠. 즉 법이라는 것은 사실을 깨달으신 거죠.
음,
그럼 도대체 사실은 무엇에 대한 사실? 바로 우주 만물 만상 일체라고 하는, 우주 만물 만상 일체라고 하는 것의, 세상이라 하는 것의 사실이 뭔가, 이걸 깨달으신 거예요. 자, 이제 그 깨달으심이 있으니 이제 우주 만물 만상이라고 하는, 세상이라고 하는, 일체라고 하는 것에 대한 모름이 없어진 거예요.
자, 그러므로 세상에 현혹되지 않고 미혹되지 않고 세상에 동요되지 않고 그렇게 이 뭐라고 그럴까, 아, 이 경험 마음 상태는 평온이고, 그리고 이 삶은 자유자재라고 하는 그런 삶이 된 거예요.
네.
예, 그런데 저 바이런 케이티와 에카르트 톨리의 깨달음은 바이오 연기라는 것도 모르고 왜, 깨, 왜 편안해졌는지도 모르는 그런 깨달음이.
그 사람들은 근데 어쨌든 그때부터 지금까지 편안한 거 아닌가 <laughs> 물어보진 않았는데.
음? 예, 저, 어, 그것은, 예, 이 편안한 것 같아도 편해질 수가 없는 이유이기도 해요.
네. 음,
자, 온전히 법에, 법에 대한, 법에 대한 이해 또는 그 법이라는 것이 무엇인가에 크게 대한 깨달음이 없는 한 반드시 의문이 있을 수밖에 없고, 반드시 모름이 있을 수밖에 없고, 어떤 상황에서는 그 모름으로 인하여 욕심과 화라고 하는 그 모름이 바로 무지니까 욕심과 화라고 하는 것이 작용될 수밖에 없고, 그러면 반드시 불편 또는 괴로움이라 하는 그런 경험이 없을 수가 없어요. 자, 만약에 그 사람들이 여전히 지금도 만약 법이라는 것이 분명히 법이라는 것이 사실이라는 것이 뭔가를 말을 한다면은, 그러면은 그렇지 않다라고 가령 더 이상 불편해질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겠는데, 지금 이야기하는 것도 사실은 그런 사실에 대한 분명한 이해가 드러나지 않아요. 자, 그 사람들은 어떻게 되죠? 가령 편해진 것은 왜 편해진지 모르겠다는 거예요. 그러나 에카르트 톨리, 이 바이런 케이티는 제가 뭐 편해진 그때의 상황을 저는 따로 모르는데, 에, 에카르트 톨리는 자기가 갑자기 편해진 그 상황을 이야기를 했어요.
네, 맞아요. 비슷해요, 둘 다.
아, 그래요?
제가 책을, 예, 봤거든요.
예, 예.
네네.
자, 그럼 어쨌든, 자, 저는 바이런 케이티에 대해서는 뭐 잘 모르니까, 에카르트 톨리를 보면은 갑자기 막 괴로워가지고 사실은 뭐 노숙도 하고 정말 괴로웠었는데, 어느 날 문득 이런 생각이 들더라는 거예요. 아니, 괴로워하는 나와 괴로워하는 나를 아는 나가 이게 같은 난가 다른 난가?
이런 생각이 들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니 도대체 뭐가 진짜 나지? 도대체 괴로워하는 나, 괴로워하는 나를 아는 나, 도대체 뭐가 나지? 괴로워하는 나를 아는 나는 불편하지 않고 괴롭지 않고, 괴로워하는 나는 괴로운데, 아니 도대체 이게 뭐야? 라고 하는 그런 생각이 나서 이제 어느 게 나라고 확정할 수가 없으니까, 아 그러니까 갑자기 편해지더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뭐냐, 최소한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이제 나라는 규정이 없, 없는, 그래서 사실은 나가 경험한다가 아니라 그냥 경험되는 그대로란 상황이 되니까 불편이 없게 됐던 것은 분명한 것 같아요.
그럼 거사님 여기서 이렇게 저도 그런 경험과 생각이 있단 말이에요.
음, 음, 음. 예, 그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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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요, 음, 음, 음,
예, 예, 전혀 없진 않았죠. 근데 보통은 이제 그러다가 다시 착각에 계속 빠지다가
음,
또 자각이 있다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데 그 사람은 어떻게 한 방의 경험으로 아직도 계속 그게 이제 어찌 보면 그러면 착각이 없는 상태라고 할 수 있는 것 같은데 그게 이렇게 길게 아니에요?
음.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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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않아요. 그렇지 않아요. 예. 자, 이제 그 사람들은 에, 어떤 점이 달랐느냐? 갑자기 새로운 의문이 일어났어요. 도대체 왜 그렇게 됐지? 라고 하는, 왜 그렇게 됐지? 라고 하는 거예요. 자, 이제 그 의문에 빠졌어요. 자, 그런데 문제는 자, 그 의문에 대한 자각이 있는 게 아니라 이제 어떻게 보면 사실은 이 가령 부처님의 깨달음과 부처님의 깨달음이 있는 과정을 갖다로 이야기를 하면은 에카르트 톨레의 경우 어떤 의문이 일어나서 규정이 없는, 비로소 어떻게 보면 도라고 이름하는, 수행이라 이름하는 그런 경험 상태가 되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괴로움이 경험되지 않았어요. 자, 그런데 여전히 깨달음은 없기 때문에 왜 깨달았는지 그거에 대한 자각은 없어요. 그래서 여전히 모름 상태예요. 응? 단지 이제 나라는 규정이 없고, 응? 규정이 단지 없을 뿐이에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어떤 의문이 있어서 도대체 그 의문을 다시 해결하려고 해요. 자, 그래서 이제 해결한다는 데 빠져가지고 이제 괴로움이라는 것을 사실은 모르는 상태가 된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했느냐? 이 사람은 여러 사람을 만나서 어, 물어도 보고 또는 이제 동서양의 정신, 정신 뭐라고 그럴까? 아, 이, 어, 영성책이라는 책을 다 살펴보면서 도대체 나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는가?
정성가들, 예.
자, 이걸 이제 이해하려고 그때부터 공부하기 시작했어요. 자, 그러면서 자기가 나름으로 아, 이래서구나라고 사실은 자각이 있는 게 아니라, 음? 어떻게 보면은 책들을 통해서 나름 결론을 내린 거예요. 아, 이런 일이 있었구나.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괴로움이 없겠구나 라고 자기가 하나의 어떻게 보면은 이해 체계를 만들었어요. 자, 그리고 그 이해 체계를 바탕으로 명상이라고 이름하기도 하고 뭐 그래요. 그래서 에카르트 톨리도 guided meditation 해가지고 유도 명상 이런 것도 하기도 해요.
네, 예.
그 다음에 바이런 케이티는 바로 이 작업이라고 이야기하는 워크, 작업이라 이름하는 네 가지 질문이라고 이름하는 나름대로 자기 똑같이 그렇게 연구를 해서 어? 똑같이 그런 어떤 방법을 만들었어요. 자, 그래서 자기는 이제 자기가 이해한 걸로 자기 자신을 규정함으로써 어떻게 보면 자기 자신의 자기 자신이 세뇌당한 것과 같은 상황이, 그래서 괴롭지 않아요.
그,
왜? 우리는 어떤 생각에 푹 빠지고 온전히 세뇌당한 것 같으면은 괴롭지 않지요. 왜 그래요? 사이비 교주한테도 그런 세뇌당해서 완전히 푹 빠지면은 완전히 천국 같다고 그래요. 괴로움 없다라고 그래요.
그 거사님 말씀은 어쨌든 그거는 어, 어느 순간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다는 얘기신 거죠.
음. 그래요, 그래요. 반드시 어떤 이제 자기가 규정하는 것과 맞지 않는 또는 통하지 않는 그런 경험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런 이해 상태라면은.
자, 그래서 봐요. 그 사람들은 여전히 왜 그렇게 되는지는 몰라요. 단지 자기들이 연구해가지고 그럴 거다라고 가령 그렇게 다른 사람의 어떤 말들을 가지고 책들에서 자기가 그것에 대한 어떻게 보면 이론 체계를 만든 거예요. 자, 부처님은, 부처님의 깨달음은 처음부터 왜 그런지 모르고 그것을 연구한 게 아니라 그 자각으로서 아, 우주 만물 만상의 사실이라는 것이 이러함이구나 라고 하는 연기를 깨달으셨고, 그래서 아, 사실 법이라는 진리라는 것은 무상무아고라고 표현될 수 있는 이런 것. 자, 그거는 바로 연기라고 하는 그 이치의 자각에서 나온 말이에요. 자, 그래서 그것은 분명해요. 그래서 부처님은 첫 번째 이 그 깨달음을, 아, 가르침을 펼친 초전법륜경에서 뭐라고 그래요? 중도로서 깨달음과 해탈을 이뤘다는데 그 깨달음을 뭐라고 표현하셨느냐? 명지, 밝은 지혜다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밝은 지혜는 모름이 없다 이런 말씀이. 우주 만물 만상 일체에 대한 모름이 없다라는 거고, 그 사람들은 아, 분명히 가령 이 괴로움은 경험되지 않는데 왜 그런지 모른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한 경험을 깨달음이다? 예, 그 어떻게 그것을 갖다가 부처님과 같은 깨달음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어요? 그 이후에 이야기하는 과정을 쭉 들어봐도 마찬가지. 지금 이야기하는 것도 마찬가지. 실제 경험 사실과 맞지 않는 이야기를 가령 이론 체계를 이야기하지 실제 경험 사실로 확인될 수 있는 그런 것을 여전히 이야기하고 있지 않아요. 그게 달라요.
알겠습니다, 거사.
예. 자, 그래서 그럼 그게 좋은 거냐? 예. 좋은 게 아니에요. 자, 그렇게 해서 불편하지 않는 거 조, 좋은 게 아니에요. 자, 그렇게 해서 편안함은 어느 순간 반드시 어떤 조건이 되면은 지금까지 편안했던 모든 것이 모든 것만큼 비견될 수 있는 고통 또는 불편, 괴로움이 반드시 있게 돼요.
그 거사님께서 그 규정하지 않는 상태에서도 괴로움이 없다고 얘기하셨잖아요.
음, 음, 음. 그래요, 그래요. 그렇죠.
예, 예.
당연히 규정이 없으면 괴로움이 경험되지 않아요.
그리고 예, 예. 하지만 그게 자명한 상태는 아니다.
그래요, 그래요. 자명은 아니죠.
예. 그 두 가지는 예.
왜 그래요? 음, 에카르트 톨리가 이야기하잖아요. 그러, 그렇지만은 가령 이제 규정은 이 이야기하는 걸로 봐서 나다, 나, 내가 어떻다라고 하는 규정은 없지만은, 그래서 도라고 이름할 수 있는 그런 경험 상태라고 볼 수는 있겠지만은, 그렇지만은 왜 이렇게 되는지 모른다 라고 하는 그 모름은 여전했죠. 그 사람 이야기에 그게 다 드러나요.
음,
음?
맞아요. 예, 저도 책 봤어요.
자, 그러니까 그것은 좌명이 아니, 부처님은 깨달음이 있던 그 순간 우주 만물 만상 일체에 대한 분명한 이해로서 모름이 없다예요. 이렇게 깨달음이 달라요.